음, 현재 에이치엘비 횡보는 크게 변함이 없어요. 그냥 박스권에 있어요. 아직도 여전히 박스권에 있고, 특히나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변화가 전혀 없죠. 음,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자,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에프디에이의 신약 허가 신약 진행 손, 뭐 이렇게 기사인데, 사실 꼭 기사가 아니더라도 에프디에이의 지금 진행, 그러니까 뭐 그 승인 날짜 날지 우린 아무도 모르지만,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거나 리보세라닙의 지금까지 행보는 전혀 변함이 없죠. 그냥 꾸준히 좋은 길 잘 가고 있는 거예요. 나쁜 일이 별로 없어요. 단지 주가는 바닥이죠. 에이치엘비 제약은 사상 최대 반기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주가 바닥이죠. 에이치엘비 제약 먼저 볼게요. 자, 에이치엘비 제약이 사상 분기 매출을 달성했어요. 자, 영업이익이 물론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결국은 자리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절대 오 개월선, 이십 개월선 밀고 내려가면 안 돼요. 이십 개월선을 뚫어주고 있다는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지표가 되기 때문에 내 이 친구를 단기로 들어가겠다. 만 삼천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자리에서 대응이에요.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제가 주봉, 금요일에 종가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그랬죠. 금요일에 종가를 어떻게 끝내냐에 따라 추세 결정이 되는데 지금 정확하게 보면 오주선이 십 선을 뚫어주는 지금 중기 구름 크로스 나왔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 오주선만 안 깨면 돼요. 그럼 추세를 쭉 타서 올라갑니다. 단 오주선을 깨게 되면 조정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일봉에서 보게 돼도 역시나 박스권 하단에 있죠. 지금 <laughs> 여기 박스권 하단이에요. 큰 그림으로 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탈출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매출 영향에 의해서 뛸 수는 있겠지만, 자, 영업이익은 뉴스일 뿐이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역시 시장 전체의 수급이죠. 음, 중국발 악재, 그죠? 미, 미국 유럽 증시의 그 지금 많이 떨어진 현상들 이런 걸로 해서 아시아 증시가 영향을 받게 되면 아무리 영업이익이 좋아도 결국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에이치엘비 제약이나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을 사시려면 바닥권에 사시라는 거예요. 나중에 뛸 때 쫓아가서 하지 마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제약은 어차피 에이치엘비가 좋아지면 당연히 좋아질 거고, 특히 리보세라닙이라든가 에이치엘비가 좋아졌을 때 가장 먼저 빨리 크게 반응하는 애가 항상 에이치엘비 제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치엘비는 엄연히 박스권이죠. 매일매일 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뭐 크게 여기서 막 구구절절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리보세라닙 믿으면 사는 거고 에이치엘비 믿으면 사는 거고 못 믿으면 못 사는 거예요. 또 하나가 그냥 박스권에 있어요. 에이치엘비 박스권에 있는데 에이치엘비는 특히 시장하고 동조화가 잘 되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급락하거나 떨어지게 되면 공매도가 더 득세를 부려가지고 추가로 떨어질 수는 있어요. 보시게 되면 공매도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죠. 계속 나와요 지금. 이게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에이치엘비 자체가 시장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월봉에서 아직도 이십 개월 못 뚫어졌죠. 에이치엘비 제약은 뚫어졌는데 아직도 이십 개월 못 뚫어졌기 때문에 추세가 우하향이지만 옆으로 가는 박스권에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 나, 내년에 어차피 오월 달에 승부가 나는 거기 때문에 굳이 하실 분들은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는 그냥 매달 매달 꾸준히 산다든가 매주 매주 적당한 금액을 매일매일 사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의 매집을 이뤄놓은 다음에 나중에 리보세라닙이 좋은 효과가 나왔을 때, 우린 투자라는 거잖아. 저축을 하는 게 아니죠. 좋은 효과가 나왔을 때 이런 데서 파는 게 좀 현명한 투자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어, 엘생이라든가 엘티에이치 글로벌, 에이치 바이오스텍, 이제 에이치엘비 파나지로 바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전체 뭐 개-, 각각 개-, 개별적으로 좀 그 볼 수도 있는데 엄연히 추세는 다 깨졌어요. 엘제, 그 엘제만 돌아가고 있고 엘생이라든가 엘테, 에이치엘비 글로벌, 에이치 바이오스텍까지 완전히 월봉에서 추세는 깨졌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먼저 살아나야 다 돌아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막 어떤 뉴스, 어떤 호재를 찾으려고 하지 마요. 시장에서 벌써 알려진 호재, 내가 알 정도의 호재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호재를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뻔한 호재에 당하지 마요. 뻔히 호재가 있는데 주가가 바닥이야. 그럼 좋은 거예요. 근데 뻔한 호재가 있는데 월봉에서 엄청 높아. 뭐 밑에가 다섯 배가 떠서. 근데 뻔한 호재야. 이건 악재가 되겠죠. 즉 우리는 다가올 수 있는 좋은 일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움직인다거나 그러고 조금만 떨어져도 공포감에 팔거든요. 뻔히 호재가 있는데. 그런데 월봉 고점에서 호재가 또 막 또 쫓아가 사요. 그럼 물리게 되죠. 그렇게 하지 말고 바닥권에 있을 때 앞으로 미래도 호재를 알고 있다면 차근차근 잘 모아나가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어, 자, 멤버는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뵈야죠. 아직 못다한 시장 정리, 시황 정리 더 얘기를 할 거고, 음, 오늘 좋은 하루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아마 시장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 오늘. 그래서 제가 첫 부분에 설명드렸던, 영상 앞부분에 설명드렸던 어떤 현금 확보라든가 신용, 대출, 미수 절대 쓰지 말고 내가 시장의 흔들림에 대비할 수 있는 이런 현명한 전략과 계획을 짜야 되는 그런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항상 속리산개미TV 아껴주시고, 음, 좋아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